Delicious sausages. 이 게임은 Stephen's Sausage Roll입니다. 소세지에 관한 그 퍼즐 게임이라고 하는데 임바다님이 추천해줬어요. 갓게임이라 그러는데 퍼즐 게임이고 내가 좋아할 만한 그 게임이라고 말을 해서 젓갈 아니고 소세지예요. 아, 벌써 머리 아파. 1스테이지인데. 아, 이게 다 스테이지구나. 아, 내가 1스테이지부터. 아니, 왜 게임이 이렇게 힘들어? 초반인데? 어? 머리 아파서 못하겠다고요? 그러면은 내가 머리 대신 아파줄게. 걱정 마. 저 머리 대신 아파요. 아, 나 진짜 머리 아파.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? 진짜 소시지가 왜 3개야? 갑자기 2개씩 해가지고. 아, 이거 좀 이제 좀 알겠네 하니까 바로 3개, 바로 3개 때려박죠? 개발자 개 악랄하죠? 아니, 개발자 이거 너무하네. 자기는 솔루션 안다고 이렇게 힘들게 해도 되는 거야? 아니, <laughs> 아, 이거 다 한 거 같은데? 그지? 이거 다 한 거 같은데? 반만 굽고 반 걸쳐서 하는 거 나도 알아. 근데 안 된다니까 그게. 왜 같은 까면서 왜 오 하냐고요? 나는 달라 보였거든. <laughs> 자, 우리 이거 야만인처럼 하지 말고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 야만인처럼 소시지 굽지 말고 생각을 하면서 구워봅시다. Educated person처럼 생각을 하라고요. 그 오한 거는 불을 발견한 원시인이래. 씨. <laughs> 아이씨, 개웃기네. 오오오오오오. 오오오! 오, 뭔가 나왔어. 이거 달라. 이건 달라. 이건 달라. 아니네. 근데 얘가 3개 다 먹을 수 있나? 애초에 제작자의 의도를 생각해보자. 이 조그만한 친구가 자기보다 더 큰 소시지를 3개나 먹을 수 있을까? 이 친구는 아니, 왜 하나씩 굽고 하나씩 먹으면 안 돼? Oh shit, man! 나 알아낸 것 같아, 진짜로. 아, 아까 했던 거구나. <laughs> 아, 진짜. 허! 아, 아니네. 아, 근데 이거 맞는데, 이거 맞는데, 이거 잠깐, 이거 맞는데. 이거 왜 안 되지? 왜? 왜? 됐어, 됐어, 깼어, 깼어, 깼어요. 여러분, 깼습니다. 아, 깼어, 깼어, 깼어. 아무튼 깼어. 그 다음에, 허! 이렇게 하고, 요거를 밑으로 내려서, 짜! <laughs> Fucking trash game. 아니, 근데 이 포크를 들고 있는데 왜 이 포크로 꽂아가지고 못 당기냐고. 이거 이상해, 이 게임.
자, 나는 야만인이 아니에요. 생각을 합시다. 생각을 좀 합시다. 소시지가 있다고 해서 무작정 굽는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. 됐다, 이겼다, 이겼다. 찍! 하고 여기서 흐 데마시아 하고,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컨트롤 이상해서 그래. 이야! 아유, 이제 거의 다 깼죠? 아씨, 잠깐만. 왜 이렇게 맵이 크지? 저기 뒤에 하나 또 있네. 아, 사다리도 있네. Holy shit, man. 도대체 소시지를 얼마나 처먹는 거야, 이 게임은. 얼마나 처먹는 게 돼지 같은. 오! Got him! Give me that sausage. Cook sausage. Cook 'em. Cook 'em. Yeah! Cook that sausage. 아, 어? 나만 안 깼다고? 아, 나도 님들도 내 나이 대봐. 어? 머리가 안 돌아간단 말이야. 어? 아예 한 군데 태웠다고 뭐 그래. 한 군데 탈 수도 있지. 됐다. Cook some sausage. Cook some sausage. <laughs> 아, 이건 하나밖에 없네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야만인이 아니야. 잠깐만. 잠깐만, 야만인이 아니에요. 기다려봐. 하고, cook some sausage. <laughs> 휴. 어금니 박살낼 뻔했네. Check this shit out. 봐봐요. 나 야만인이 아니야. 내가 이거 보여줄게. 나 진짜 개잘함 이제. 개 고였어. 봐봐요. 칙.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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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했어. 봐봐, 했어. 나 끝났어, 끝났어. 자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히. 나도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. 자, 진정해, 진정해. 깼어, 깼어. 아이, so easy. 흐, 흐. 그 다음에, 흐, 흐, so smart. Easy. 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나도 알았어. 나도 알았어. 나도 알았어. 아니, 아직, 아직. 잠깐만. 아니야, 아니, 아니, 잠깐. 아. 자, 우리 그 석기시대의 야만인 소시지 굽는 거 말고, 21세기의 그 인포메이션 시대의 사람처럼 생각을 해봅시다. 그릴이 있다. 소세지가 있다. 난 소세지를 구워야 한다. 소시지를 굽고 나가야 된다. 양면에, 둘 다 구울 수 없나? 그런 그릴이 없는 시대를 원망하자. 아마 원래 오븐에 구운 소시지가 더 맛있어요. 이상하게 왜 위에다 그릴에다 굽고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진짜? 알아냈어, 알아냈어. 흐! <clears throat> 흐!
So smart, smart man. Cook me some sausage. 아, 이게 맞는 것 같은데. 그냥 대충 먹자, 소세지! 자, 이제 야만인처럼 행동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자, 제발. 생각을 합시다. 우리는 생각하는 동물이잖아. 그죠? 소세지가 있다고 해서 무턱대고 구우면 안 돼. 알면서 왜 그랬냐고요? 그럼 님들은 알면은 다 잘못해, 다 제대로 하나요? 어? 원래 인생이 다 알면 되는 줄 알아? 어? 반칸 채우는 거 알고 있다고 그게 안 되니까 그렇잖아. 오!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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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! 우승! 뭐 진짜 잘한다고? 아까까지 야만인이었는데? 오. <laughs> 칭찬하면 급 야만인데. <laughs> 다 구웠어, 다 구웠어. 야! 순조롭군. 이지. 내가 핫도그를 얼마나 잘 굽는데? 아, 똑같잖아. <laughs> 이씨. 아까 뭔가 다르다 생각했는데 똑같았어. 나는 이렇게 단순해. 난 단순한 사람이야. 똑같은 방법을 할게 생각을 못해요, 저는. 그게 틀린 사람이라도. 아, 왜 자꾸 똑같은 걸로만 하지? 생각해보자. 아, 똑같은 걸로만. 자, 나는 다른 사람이다. 나는 다른 알보토다. 나는 다른 알보토다. 다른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자. 나는 아예 다른 사람이야. Oh, I know this puzzle. 아, 똑같잖아. <laughs> 또, 씨, 왜 자꾸 똑같은 것만 나오는 거야. 자, 이번엔 진짜 다를 거야. 똑같잖아. <laughs> 아, 나 진짜 다른 줄 알았는데 똑같네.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왜 다 똑같지? 잠깐만. 오, 이번엔 달라. 이번엔 달라. 후후후후후. 아, 똑같잖아. 아, 어떻게 다르게 생각할 수가 없는 거지? 난 이렇게 한 가지만 생각하는 사람이었나? 쟤들밖에 모르는 바보. <laughs> 그림자. <laughs> 그림자. 오! 이게 원래 맞는 거였네!
아니야, 샷건 그렇게 세게 안 쳤어요. 대합비를 치는. 자, 너무 깊게 생각했다고? 너무 현지인 생각을 했나? 내가 너무 IQ가 높아서 그런 거야? 아이, 감사합니다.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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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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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, 허, 허, 짜! 잠깐 다음 지역만 슥 한번 봅시다. 아, 근데 나 가야 돼요. 나 밖에 나가야 돼. 아, 개 많아, 씨. 네, 재미있었고요.